캐롤송으로 목 좀 풀어볼까? I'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. Feliz Navidad, 노랑나비다, 호랑나비다. 아싸, 호랑나비! 아무도 못 봤겠지? 너무 창피해. 혼자 해도 귀여워. <laughs> 아인이 빨리 보고 싶다.
94년생 21살 유아인. 난 이 다음에 꼭 우렁각시 같은 여자랑 결혼할 거야. 우렁각시는 내가 집에 들어가면 집에 없으니까. <laughs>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. <laughs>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인이 왔니?
네.
근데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야?
아, 이거요. 선생님 식사 안 하셨죠?
응.
그럴 줄 알고 제가 집에서 벤또 싸왔어요.
벤또?
아니, 도시락. 큰일 났다.
왜?
와로바시 안 가져왔어요.
와라 뭐?
아, 젓가락이요.
아, 요지...
집에 요지는 있죠? 이쑤시개요. <laughs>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? <laughs>
뭐지? 일본어 실력이 야노시 오브다. 대단해! 근데 아인이 오늘 터틀넥 입었네?
네?
터틀넥.
뭘 터뜨려요?
이거.
목폴라요? 선생님도 목폴라 상당히 이쁜데요?
겨울이라 하나 장만했는데 따뜻하네. 너도 오늘 정말 따뜻해 보인다.
아, 그럼요. 전 목만 따뜻해요.
뭐지? 내 조카 턱받이 같아. 아이나 입에 뭐 묻었어.
감사합니다.
그나저나 내가 찾아보라고 했던 자료 찾아봤니?
그거 저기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 컴퓨터가 고장이 났네. 이게 잘 안 돼요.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
그래? 봐봐. 일단 내 컴퓨터 들어가 봐.
선생님, 이거 제 컴퓨터예요.
응?
이거 훔친 거 아니에요.
그냥 내가 봐줄게. 줘봐.
예.
평소에 바이러스 검사는 하지?
네, 매년 병원 가서 종합검진 받고 있어요.
그런 바이러스. 그래, 됐다. 평소에 컴퓨터가 안 될 땐 ESC를 눌러봐.
네?
ESC.
이회수 씨요? 아, 이회수 선생님을 왜 눌러요? <laughs> 참, 말도 안 돼.
뭐지? ESC를 치라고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그냥 수리센터에 네가 맡겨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까?
아니, 뭘 했다고. 아, 참, 선생님, 저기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.
응? <laughs> 그러게.
그래서 선생님께 드릴 선물 준비했어요.
정말?
네, 선생님 그 예전부터 테이블 PC 갖고 싶어 했잖아요.
태블릿 PC.
예, 그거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.
진짜.
여기요.
이게 뭐야?
사용할 줄 모르세요?
이게 뭐?
오, 바보. 여기 있는 펜으로요. 이렇게 글씨를 쓰고요. 지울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. <laughs>
이거 되게 어렸을 때 갖고 놀던 거. 암튼 고마워.
네.
아, 근데 어쩌지? 나는 아무것도 준비 못했네. 뭐 받고 싶은 거라도 있니?
하나 있긴 한데,
뭔데? 말만 해.
키스해주세요. 앞니빨이 쏙 빠지도록 꼭 안아주세요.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. <laughs>
뭐지? 앞니빨이 쏙 빠지도록 틀리해달란 소린가? 아, 귀엽다 너.
앞니빨 빠지고 싶어요, 선생님?
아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봐도.
갈비뼈 으스러지고 싶어요.